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커버 기사를 다뤄보도록 하겠는데, 어, 숀다 라임스라고 해가지고 숀다 라임스의 second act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원래 act는 원래 일 막 이 장, 그러니까 인생의 어떤 새로운 이막이 시작되었다, 뭐 이런 은유가 되겠죠. 자, 이분이 이제 스타 작가였죠. 스타 작가이면서 작가였는데 이제 프로듀서로 어, 되면서 현재 이제 네트워크가 바뀌고 있죠. 넷플릭스가 이제 시작되면서 전 세계에 넷플릭스에 이제 출품을 하면서 뜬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목이요. 티비의 가장 그 influential creator다. 그러니까 가장 영향력 있는 어, 제작자라는 것이죠. 근데 이분이 이제 reshaping the streaming landscape. 그러니까 어, 지금 온라인상으로 스트리밍 되고 있는 이런 landscape 지형을 지금 reshaping, 다시 변형을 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재구성하고 있다는 것이죠. Just like she did with network T V. 그러니까 네트워크 TV, 그러니까 공중파 방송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온라인상에 그런 stream 환경이 바뀌었는데 stream 상황에 그런 상황을 지금 reshaping, 재구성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일 편이 되겠습니다. 시즌 일, 시즌 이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숀다 라임스는 와, 이 기자죠. 어, 이, 이, 그 인터뷰한 사람과 지금 deep into 뭐에 빠지고 있냐면 conversation, 대화를 하고 있었나 봐요. 어떤 호텔에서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맨하탄에. About 뭐에 대한 대화냐면 make a healthy work environment. 자, 무엇이 만드는가? 뭘? 건강한 직장 환경이 되겠죠. 그러니까 직장이 지금 왜 이 말을 하냐면 어, 엄마가 셋이 있는 그러한 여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는 여자로서 고충이 크죠. 아기를 세 명을 키워야 되니까. 자, 이런 환경에서 건강한 직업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에 대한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깊게. 그때 그녀가 이제 stop me from, stop from 금지했다는 거죠. 나를 막았다는 거예요. 뭐라는 것을? Saying something ridiculous. 뭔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내가 했다는 것이죠. 그걸 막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숀다 라임스가 어, 이제 어떤 직장에서 어떤 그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ridiculous한 어떤 걸 말하려고 하니까 잠깐 멈춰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I have been waxing indignant about the professional world unfair assumption. 그러니까 이런 전문직 세계의 그런 부당한 assumption, 가정이 되겠죠. 추정. 어떤 추정이냐면 이런 추정에 대해서 내가 지금 indignant, 화가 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waxing 하고 있었다. 자, 원래 왁스란 말은 그 왁스를 바르다 이런 말도 있고요. 달이 차다, 달이 차면 기울가, 기울기가 기울어지죠. 그래서 이야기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야기하다. 은유적으로. 그래서 지금 I have been waxing, 그래서 분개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전문직 세계에서 이런 부당한 어떤 가정이죠. 어, 애엄마들이 얼마나 힘들어요. 직장 여성들이. 그런 어떤 가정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분개를 하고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어떤 가정이었냐면 that 이하죠. 동격이 되겠죠. 자, employee with kid. 그러니까 애가 있는 노동자들, 즉 애가 있는 사람들은 Are not fully present at work. 직장에 완전히 그 몰입하지 못한다는 거죠. present, 참석하지 못한다, 존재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직장 생활을 잘 못한다는 얘기죠. 자, 이러한 가정에 대해서 stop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자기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숀다 라임스는 어, 성공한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다 묻, 무찌르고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기자가 이 인터뷰했던 사람이 내가 뭔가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stop. 그게 아니거든요. 나, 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성공했거든요. 자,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지금 전체 상황이. 자, indignant 하면 이제 분개한, 분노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is is not the kind of sentiment. 자, 어떤 그 감정의 종류가 아니었다. You expect to hear from a person. 자, 이것은 어떤 감정의 종류가 아니었다. 네가 expect to hear, 듣고자 하는 그런 감정의 그런 종류가 아니었다. From a person, 어떤 사람이었냐면 known for her work ethic. 그러니까 숀다 그 숀다의 그런 work ethic, 직장 윤리가 되겠죠. 직장 윤리로서 유명한 어떤 사람으로부터 네가 듣고자 하는 그런 감정의 종류가 아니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직장 엄마로서 그런 그 놀라운 직장 환경을 이제 작가였으니까 그런 걸 잘 극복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녀의 가장 prolific, prolific이란 말은 다산이죠, 다산. 자, prolific. 다산의 이런 뜻이죠, 다산. 그러니까 아기를 많이 낳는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작가니까 다작이 되겠죠, 다작. 다작에. 그러니까 그녀의 가장 다작으로서 라임은 responsible for producing around 칠십 편의 에피소드를 만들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책임을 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티비에. Across up to four 에이비씨 드라마. 그러니까 공중파가 되겠죠. 미국의 에이비씨 방송국의 그 드라마의 네 개를 일 년, 일 년에 해마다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칠십 개의 에피소드를 만드는 것에 책임이 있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she signed an industry shaking deal. 어, 산업을 흔드는 아주 그 산업을 지각을 변동시키는 그런 deal, 거래를 사인했다는 것인데 누구와 함께? 넷플릭스와 함께. 자, that. 근데 the party, 그 당사자들은, 그 타 파티 당사자들은 re-up this past summer. 이 지난 여름을 이제 re-up했다. Re-up이란 말은 이제 새롭게 renew했다는 거죠. 계약을 새로 갱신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reported value 삼백 million 달러, 삼억 달러의 가치에서 to 사백 million 달러. 그러니까 사억 달러로 어, 보고가 이제 바뀐 거죠. Re-up했다는 거죠. 계약을 갱신했다는 거예요. 당사자들이. 그래서 complete with a significant raise. 아주 상당한 그 임금이 상승되는 것이죠. 삼억 달러에서 사억 달러로. 그리고 five year extension, 오 년의 그 extension, 연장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넷플릭스하고 계약을 했는데 사억 달러의 계약을 했으며 상당한 raise, 임금을 올렸죠. 그리고 five year extension, 오 년간의 그런 extension, 그 확대, 연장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나 만약에 one thing has become clear about Rime, 이 숀다 라임스에 대해서 확실한 것이 있다면 uh, is that 그거 뭐냐면 she has little use for conventional wisdom이죠. 그러니까 conventional wisdom 하면 이제 전통적인 지혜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이제 상식이라고 하죠. 상식. 전통적인 지식. 즉 어떤 상식을 전혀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측하는 것이 숀다 라임스가 이 상식을 초월한다는 얘기죠. 자, 왜 그녀는 그렇게 해야 될까요? When her own instinct, 그녀 자신의 본능은 have so often yielded, 자주 동안 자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yield. 뭘? superior한 result를. 그러니까 굉장히 우수한 결과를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자주. 그러니까 상식을 어, 쓰지 않는 거죠. 상식을 초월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now 이제 she is getting ready to. 자, 어떤 준비가 되어 있냐면 release the highly anticipated second season of Bridgerton. 자, 브리저튼이라는 것이 이제 넷플릭스에서 작년에 거의 이 등을 했단 말이야. 우리가 오징어 게임이 일 등을 했듯이 브리저턴이 이제 그 전에 이 등을 했나, 했나 봐요. 그런데 이제 지금 second season, 시즌 두 번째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을 출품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steamy, 아주 그 Regency, 원래 Regency란 말은 그 흥선대원군이 그 고종 황제의 섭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Regency란 말은 섭정이란 뜻이에요. 섭정. 그러니까 대신 어, 왕을 이제 통치하는 기간이 이제 섭정시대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Regency 기간. 근데 거기서 steamy란 말은 이제 굉장히 그 스팀이 꼈다. 그러니까 좀 야한 면이 나올 때 스팀이 끼잖아요. 그래서 좀 관능적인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steamy Regency 로맨스라는 그런 드라마인데, 그러니까 Regency라는 섭정 기간에 영국의 그런 섭정 시기 천팔백 년대죠. 그때 기간에 어떤 그 steamy한 야한 그런 그 굉장히 그 관능적인 그런 로맨스 드라마인데 요거의 시즌 투가 지금 나온다는 거죠. 자, that is Netflix second most watched original show죠. 지금까지 이 위를 했다는 거예요. 가장 두 번째, 어, 가장 많이 본 드라마 오리지널 시리즈라는 것이죠. 자, 그녀는 이제 지금 또한 step back to, 그러니까 어디 잠시 이제 뒤로 물러나 있다는 거예요. 어떤 role, 어떤 역할에, 어떤 역할? Creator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어, in the decade 십 년 만에 에이비씨 그 드라마의 그런 Smash Scandal, 스캔들이라는 어떤 올리비아 포페라는 분이 나오는 그런 드라마인 것 같은데 굉장히 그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의 어떤 fixer, 뭔가를 이제 고치는, 예, 백악관의 뭔가를 고치는 사람으로서 나오는 것 같아요. 보스하고 데이트를 하면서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smash란 말은 이렇게 때린다는 말이 되잖아요. 이게 데이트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캔들이라는 에이비씨 드라마의 그 스매시라는 그, 아, 스캔들이라는 그 드라마 이후 십 년 만에 이제 크리에이터, 어떤 제작자의 역할로 지금 이제 잠시 step back, 어, 자리를 이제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Inventing Anna, 아나 만들기라는 또 드라마가 지금 출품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 limited series 한정판인데요. 뭐에 대한 real high society scam, scam. 원래 scam이란 말 사기란 말이니까 scammer 하면 사기꾼. 그러니까 이제 사기꾼의 어떤 고위층의 어떤 사기꾼의 이야기를 다룬 한정판 시리즈를 만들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데뷔가 이제 어, 넷플릭스에 이월 십일 일 날 출품을 한다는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 자, 브리저톤에 이제 두 명이 나오는 거, 이것이 이제 시즌 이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것이고, 여기에 이제 비 페넬로프와 어, 다프네 이 두 분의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 형제죠. 자, 두 명의 그 eligible woman이죠. 아주 능력 있는 여자들이죠. 리전시 시대에. 그래서 결혼하려고 이제 결혼 시장에 뛰어든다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marriage market이라고 나와 있고요. Inventing Anna는요, 그 비비안 켄트라는 분과 아나 델비가 나오는데 이 저널리스트, 이분이 이제 기자고요. 이분이 이제 그녀의 그 취재 대상이 되는 거죠. Subject. 그래서 pretender, 뭐뭐인 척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기를 치기 위해서 뭐뭐인 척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사기친다는 영화예요. 그래서 respectively 각각 이제 저널리스트가 이 여자를 취재하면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드라마가 이제 Inventing Anna 만들기라는 드라마가 있다. 이런 소개 정도가 나와 있네요. 자, for the million strong global. 그러니까 전 세계 몇억 명이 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청, 청취자들이, 청자들이 that not only watch her show, but also죠. 이 쇼를 봤을 뿐만 아니라 listen to Shondaland podcast, 그러니까 숀달랜드가 진행한 어떤 팟캐스트도 듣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consume, 소비자, 소비한다는 거죠. 뭘? 컨텐츠를. 뭐에 관한? Shondaland 닷 컴의 그런 회사까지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여기에서는 지금 오십 명의 staffer들이 있는데 이 company는 이 employee 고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숀달랜드가 이제 숀달랜드 닷컴을 만들고 여기에서 오십 명의 스태프들을 지금 고용하고 있다는 건데 어, 이분들은 이제 following 따라가고 있다. The transition to Netflix. 넷플릭스로 지금의 이런 transition, 변화, 그러니까 전이, 이것을 이제 따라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오십 명의 스태프들이 이제 넷플릭스로 이제 움직이면서 영화를 찍고 있다는 것이죠. 어, 나, 라임의 이제 숀다 라임의 이제 approach, 이런 접근은 is not only but also니까 긍정이 돼요. 아주 효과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feel true, 더 진실되게 느꼈다는 거죠. 뭐에? 이런 complexity of human existence. 인간 존재의 복잡성. 인간 존재의 복잡성에 좀 진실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 드라마들이. 이십 세기, 세기의 인간의 존재의 복잡성. 그러니까 드라마의 어떤 인간 존재의 복잡성을 잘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이 드라마들이. 근데 무엇보다 어떤 set of axiom. Axiom이란 말은 이제 원리란 뜻인데, 어, 이 원리가 work for, 먹혔다는 것이죠. 백인들에게 gray flannel suit를 입은 백인. Generation ago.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한 세대 전에 어, 백인들이 이런 회색 아주 부드러운 옷을 입고 있는 백인들을 위해서 적용이 되었던, 이게 백인들이 이런, 이런 옷을 입고 어떤 그, 그런 추구하는 원리 이런 것보다도 이십일 세기 현재 살고 있는 인간 존재의 복잡다단 그런 것을 잘, 잘 묘사하고 있는 드라마가 바로 이 숀다 라임의 특징이라는 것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라임의 그런 aversion to, 자, aversion to 하면 숙어입니다. 뭐뭇에 대해서 혐오를 느끼다. 어, 이 라임의 그런 혐오를 느끼는 건 뭐냐면 the path of least resistance. 자, least니까 없다는 것이잖아요. 이게 resistance, 저항이 없어. 저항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라임이 이제 그 숀다 라임스가 이제 어떤 그 저항을 한다는 거죠. 어떤 길에. 이것들이 recurring, 반복되고 있습니다. 팀, 테, 테마가 그녀의 오리지널 스토리에. 그러니까 어, 숀다 라임스가 뭔가 그 자꾸 뭐뭐에 혐오적인 길을 표시하고 있는데 저항 없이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테마가 이제 그녀의 오리지널 스토리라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느냐? 어렸을 때 상황을 보니까 가장 youngest of six, 여섯 명 중에 가장 그 막내였네요. 그녀가 칠십 년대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raised in Chicago suburb, 그러니까 시카고 외곽에서 자랐네. 부모님들은 academia. Academia란 말은 academia 하면 학계란 말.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아마 그 학계에 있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공부를 많이 하니까 자기도 I grew up in a family, 어떤 가정에서 자랐냐면 hard work was not optional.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 옵션이 아니야. 그러니까 무조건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환경에서 자랐다는 거예요. 자, 그녀는 wrote in Year of Yes라는 책을 썼는데 여기 이제 베스트셀링 이천십오 년도에 memoir 자서전인가 봐요. 그런데 Trace her transformation from wallflower writer에서 to confident public figure. 그러니까 wallflower라는 것은 벽에 있는 꽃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외톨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톨이, 외롭고 외톨이라는 작가에서 confident, 아주 확신찬 대중적 인지가 있는, 대중적 인지가 있는 거죠. Public figure, 인물. 그런 대중의 인지가 있는 그런 인물로서 그녀의 어떤 transformation, 변형이 된 거죠. 그런 것을 trace, 추적하는 그런 자서전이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출간됐는데 그 책이 이제 Year of Yes, Yes의 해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Yes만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아마 어, 그 동영상에 나와 있어요. 그 자, solitary child, 아주 외로운 아이로서 그녀는 would entertain, 스스로를 기쁘게 하곤 했었다. By 뭐함으로써? Constructing elaborate fiction. 그러니까 정교한 소설을 만들므로써 스스로를 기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작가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라임의 그런 matriculated at Dartmouth. 다트마우스 대학에서 이제 입학을 했다는 거죠. 자, matriculate 하면은 대학에 입학하다. 원래 enroll 하면 등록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matriculate to 또는 matriculate at 하면 어디 어디 대학에 입학하다 숙어예요. 자, dreams, 어떤 꿈을 갖고 있었냐면 becoming an author, 작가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end up ing죠. 결국 뭘로 끝났어? 엠에프에이라는 학위를 땄다는 거죠.
Screenwriting이니까 어떤 영화 시나리오 작가죠. From USC Film School에서. 자, 유에스씨라는 것은 Southern California 대학이죠. USC, Southern California 대학. 우리나라 이제 번역을 남가주 대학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오래된 사립대학교 명문대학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시나리오 작가의 그런 Master of Fine Art, 예술사 학위를 땄다는 거예요. The program caught her eye. 근데 이 프로그램, 대학 프로그램이 그녀의 눈을 딱 잡았다는 거예요. 언제? She read, 읽었다. It was harder to get into than Harvard Law School. 하버드 로스쿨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 어려운 대, 어려운 것이라고 그녀가 이제 어떤 기사를 읽었나 보죠. 이걸 알겠, 알고 나서 어, 이제 이 대학을 가게 된 것이다. 하버드 로스쿨보다 들어가기 어려운 대학이 바로 이 남가주 대학의 유에스씨의 Film School이었다. 자, after graduate, 그래서 구십사 년도에 이제 졸업을 하고요. 그녀는 이제 broke into film, 영화 산업에 들어갔는데 거기서 scripting. 자, 구십구 년도에 에이치비오의 그 Biopic Introducing Dorothy Dandridge라는 이 영화의 이제 시나리오 작가를 했다는 거죠. 어, 주연은 이제 할레 베리가 이 여- 흑인 여자죠. 그리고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big screen 데뷔 앨범 Crossroad라는 영화까지 시나리오 작가 역할을 했다는 것이고, 자, 그녀가 이제 오프라 윈프리한테 말했다는 거, 이천십오 년도에 구일일 테러의 그런 공격이 brought home 어떤 그 생각을 가져왔냐면, 만약에 전 세계가 is gonna end tomorrow, 내일 끝난다고 한다면 there are things that I need to do, 내가 할 것이 있다는 거죠. The most urgent, 가장 긴급한 것은 바로 motherhood, 엄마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adopted her eldest daughter, 그녀의 큰딸, 첫째 딸을 이제 입양했다는 것입니다. 하퍼라는 애인가 봐요. 지금 그 그냥 대학에 다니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commit to, commit to 하면은 이제 뭐뭐에 헌신하다 숙어잖아요. 뭐에 헌신하고 있냐면 raising the baby without a co-parent. 이게 양가의 부모가 없이 아기를 키우고 있다. 그러니까 아, 일본 그 배우인가요? 그 사우리, 사유리인가? 그, 그 사람처럼 정자 기증을 받아가지고 이제 아기를 둘 딸을 또 낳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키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초기 그 pilot script, 어, 초기 이제 시험 그 대본이었죠. 뭐에 대해서? Female War Correspondent, 여성 그, 저, 뭐야, 그 전쟁 그 correspondent, 특파원이 되겠죠. 여기에 대한 스크립트는 never make it to air, 방송되지 않았다. 이게 지금 앞에 생략을 했어요. 작품들을 막 소개했는데 그 중에 어떤 작품을 이제 소개, 어, 그 방송되지 않았고, 이제 그레이 어나토미가 히트작이잖아요. 즉, anatomy란 말이 이제 그, 그 뭐죠? 그 해부학이란 뜻이거든요. 자, which follow a cohort of attractive, ambitious surgical intern. 자, 이 드라마가 굉장히 그 인턴들의 이야기인데, 외과 의사들, 굉장히 매력적이면서 야망적인 그런 외과 인턴들의 그 코호트, 코호트란 말은 측근들, 끼리끼리, 뭐 지지자들끼리 이제 서로 어려우니까 도와주는 뭐 그런 드라마인 것 같은데.
이 드라마에서 combine the eternal appeal, 굉장히 영원한 매력을 어, 겸비했다는 것이죠. 병원 쇼로서 with 뭐과 함께. 자, combine A with B입니다. A와 B를 이제 결합을 잘 했다는 거예요. Soapy yet self-aware vibe라 했다. 그러니까 원래 soapy란 말은 비누 거품이 난다. 즉 비누란 말은 이제 광고를 할 때 아침에 이제 soap opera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누 광고 회사가 광고를 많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soap opera 하면은 그 멜로 드라마, 이 드라마를 영어로 이제 soap opera라고 그래요. 아침방, 아침에 이제 드라마들이 이제 비누 광고를 많이 하겠죠. 주부를 대상으로 많이 보니까. 그래서 이제 soapy 하지만 자기를 인식하는 그런 vibe, 그런 느낌 있는 어, 그런 그레이 어나토미 영, 어, 그 티비 드라마가 이제 이렇게 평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prove more palatable to 어, 입맛에 맞았다는 거죠. 네트워크 티비에. 그러니까 티비에 딱 맞는 그런 그 방송이었다는 거예요. 자, as a first time creator, 처음 이제 이제 제작자로서 라임은 default, default란 말은 원래 채무 불이행, 뭐 실패하다 여기서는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To her own judgment, 그녀의 판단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데이트했다는 거예요. 자, that meant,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colorblind 캐스팅 때문에. 그러니까 이 숀다 라임스의 특징은 막 그 인종, 아까 그 브리저턴도 보면 흑인 배우가 나오잖아요. 또 흑인 여왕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그 colorblind 캐스팅을 했다는 거죠. 이게 백인을 안 쓰고 흑인 또는 저기 또는 황인종 이런 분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yield 생산했다. 산드라 오라는 이분이 이제 스타가 나온 거죠. 이분은 이제 cool, 멋지면서 cutthroat 닥터 크리스티나 양이로서 나오는데 이분 너무나 이 크리스티나 양이라는 그, 그 매력적인 그 역할에 대해서 이제 오디션을 봐서 이제 이분이 된 거잖아요. 자, cutthroat란 말은 목을 자른다. 즉 경쟁이 치열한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platonic한 soulmate, 그러니까 서로 엘렌 폼페이오 역할을 했는데 메레디스 그레이라는 이 여자와 아주 영혼, 환상적인 그런 서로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그런 그 왔다 갔다 하는 그 케미가 좋다는 거잖아요. 이 두 분의 케미가 볼만한 것인데 이런 블라인드 캐스팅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OR scene, 오알씨란 말은 operating room, 수술실이죠. 이 장면에서 shy away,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lood, 피가 막 적, 적절, 적렬하게 나오고 적나라하게 나오고 그 내장들이 막 나오고 막 그 특히 간 수술할 때 간이 막 벌렁벌렁 하잖아요. 심장 막 벌렁벌렁하고 이런 것들이 그대로 어, 도망가지 않고 나왔다는 것이니까 이런 장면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그레이 어나토미가 이제 매력에 어, 굉장히 시청자들에게 매력을 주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이 산드라 오 씨는 누구냐면은요, 아, 캐나다 배우인데 에이비씨의 드라마 그레이 어나토미에 출연하면서 유명해졌다. 그 부모 모두가 한국계에서 캐나다로 이민 간 이민 이 세대라고 합니다. 이천오 년도에 피플즈가 선정한 가장 아름다운 오십 인에 선정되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상도 받고 그러잖아요. 칠십일 년생이니까 지금 오십 세가 되겠네요.
그래서 어, 이 그레이 아나토미라는 이 드라마, Ambitious Surgeon, Spirited Rival, 굉장히 라이벌이면서 성혼의 영혼의 그런 영혼적인 platonic한 그런 soulmate라고 평가하고 있는데, 이 두 분의 케미가 바로 이 그레이 어나토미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모든 의학 드라마가 인기잖아요. 그래서 그레이 어나토미의 그런 것을 보고 다 따서 어, 의학 드라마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 전문직들의 어떤 이야기들 굉장히 재밌고, 또 의학 드라마가 너무 또 인간적인 드라마잖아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인기가 이제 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숀다 라임스가 default to her own judgment, 그녀의 판단에 실패했다는 것은 이것이 이제 그 드라마가 지금 굉장히 장수 프로그램이잖아요. 이십 년 이상. 그것을 말하는 것 같아요. 실패했는데 사실은 어, 네트워크, 티비 네트워크의 그 입맛에 굉장히 맞는 그런 드라마로서 이제 자리매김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시즌 일, 네, 숀다 라임스 시즌 일 오늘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